스키, 봅슬레이, 스노우보드, 썰매와 같은 다양한 동계 스포츠 동작을 실내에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토탈 입체 운동기구를 개발하였습니다. 너무 좋게 만들다 보니까 생산 원가가 지금 다소 높은 편입니다. 제품 제조 원가의 다이어트, 살 빼기를 통해서 좋은 가격에 많은 소비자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매출 증대, 그로 인한 고용 확대, 이런 것을 가져올 수 오고 싶고요.
완성도 높은 하드웨어 상품을 개발하는 방법론으로 글로벌 리더들은 상품화 엔지니어링 과정을 도입하였습니다. 이는 일 단계 concept value up, 이 단계 디자인 상세 설계 및 검증, 삼 단계 양산성 검토, 사 단계 샘플 제작 순으로 구성되어 스타트업에 맞춤 방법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단계 concept value up 단계는 특허 분석, 트렌드 분석, 최적 기능 선택, 타겟 가격 설정, 타겟 품질 설정, 트리즈 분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두두의 지그스키의 concept value up 단계에서는 특허 분석과 트리즈 분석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우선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특허를 분석하여 개략적인 제품 구성 요소들의 기능을 파악하였고, 국내외 특허 분석을 통해서 스프링 반력에 의해 좌우로 움직임을 가지는 주요 운동 기능에 관해서는 유사 특허가 존재하지 않음을 확인하였고, 제품의 발판을 이용하는 보조 운동 기능에 관해서는 유사 특허 한 건이 확인되어 이를 분석해본 결과 구성 요소 및 작동 방식에서 차이점이 있어 특허 침해 요소가 없다는 결론을 내리고 과제를 진행하였습니다. 제품의 각 구성 요소에 대해서 구체적인 정보를 얻기 위해 지그스키를 분해해보니 부품 수는 백구십삼 개나 되었고 모든 조립 과정이 볼트를 이용하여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볼트를 제외한 많은 부품들이 상용품이 아닌 주문 제작을 해야 하는 것들이었습니다. 주문 생산을 해야 하는 부품과 긴 조립 시간은 결국 원가 상승 요인이 되므로 이를 개선하는 것이 필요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개선안 도출을 위해 트리즈의 기능 분석을 수행하여 제품을 모델화하고 각 구성 요소들이 수행하는 기능을 정의해서 기능적인 문제점들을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기능이 유사하거나 중복되어 불필요한 구성 요소를 통합하여 부품 수를 줄이고 조립 공정을 단순화할 수 있는 원가 절감 아이디어를 도출하였습니다. 이 단계 디자인 설계 단계에서는 기본적인 제품의 구조는 유지하되 곡선이 강조된 기존 디자인에서 심플하면서도 조립 편의성을 개선할 수 있는 직선적인 요소를 추가하여 슬림하고 스포티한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고, 신제품 제작을 위한 추가적인 비용을 최소화하면서도 일 단계에서 도출한 솔루션을 적용시킬 수 있도록 기존의 구성 요소를 최대한 활용하면서 생산성을 고려한 부품 설계를 진행하였습니다.
제품 조립 과정에서 모든 결합을 볼트를 사용하여 작업함으로써 조립 시간이 증가했던 문제와 많은 부품을 사용하면서도 구조적으로 약했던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도출하였던 하판부 부품을 결합하는 솔루션을 구체화하여 속이 뚫린 파이프와 같은 폐쇄형 알루미늄 프로파일로 통합 설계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각 파트별로 통합, trimming, 최적화를 위한 아이디어를 적용해서 설계한 결과 기존 제품의 기능을 유지 및 개선하면서도 상판부는 기존 쉰세 개에서 일곱 개로, 하판부는 기존 부품 스물일곱 개와 볼트 서른 개에서 부품 일곱 개, 볼트 여덟 개로 획기적으로 부품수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제품의 사이즈와 기능에 비해 너무나도 많은 볼트 결합이 이루어짐을 인지하고 이를 개선해서 양산성을 확보하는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데 중점을 두었기 때문에 삼 단계에서 수행되어야 할 양산성 검토는 과제 초기 단계부터 고려하면서 설계에 반영하였습니다. 그리고 설계 변경이 되었던 탄성부의 arm은 알루미늄으로 die casting되어 생산하였기 때문에 형상이 변경되면 금형 개발에 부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arm에 별도의 파트를 결합하여 변경된 디자인을 만족시킬 수 있도록 부품을 개발하였습니다. 사 단계에서는 실제 워킹 샘플을 제작하였습니다. 제품의 부품들이 기존 상용품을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적어 대부분의 부품을 주문 제작 및 직접 가공을 통해 시제품을 제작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 제품의 기능 유지 및 기능적인 문제점들을 개선하면서 첫 번째, 상판 어셈블리는 부품비에 조립 공수를 더한 설계 변경 모델의 추정 원가가 기존 모델의 육십오 퍼센트 이하, 두 번째, 탄성부의 T-밸런스와 스프링 어셈블리는 스프링의 플랜지 삭제로 약 십오 퍼센트의 원가 절감, 세 번째, 하판 어셈블리는 부품비에 조립 공수를 더한 설계 변경 모델의 추정 원가가 기존 모델의 오십 퍼센트 이하 수준으로 원가 절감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하고 자랑스러워하는 저희 제품일지라도 외부에서 바라본 객관적인 어떤 단점, 결점 이런 것들을 보완받았고 어, 무엇보다도 시장에서의 경쟁력 확보를 위한 원가 절감의 향상을 가져와서 만족스럽습니다. 여기서 만족하거나 안주하지 않고 지속적인 개량과 개선을 통해 소비자들이 원하는, 시장이 원하는 그런 제품을, 혁신 제품을 끊임없이 만들어 다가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